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0월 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지혜가 무엇인지, 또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또 깊이 묵상하며 알아가며 또 그 지혜로 또 이 한날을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읽으신 본문 말씀은 잠언 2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요, 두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1절부터 시작되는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에서는 특별히 2절, 3절, 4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 잠언의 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내야 한다, 구해야 한다, 찾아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2절 말씀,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4절 말씀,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혜는요, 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지혜는 그저 시간이 지나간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생겨나는, 우리가 얻게 되는 지혜가 아닙니다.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나의 노력이 분명히 필요하다. 얻으려고 해야 하고 구하려고 해야 하고 찾아야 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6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요. 이 지혜를 우리에게 구하라, 얻으려고 노력해라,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6절에 들어와서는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찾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을 지혜의 역설이다 라고 말하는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 역설적인 이러한 주장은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가 자주 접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 뜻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함과 동시에 그럼에도 우리는 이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소명과 사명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 소유를, 내 상황과 환경을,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라고도 고백하지요. 내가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것인지, 내 노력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시는 것, 또 내 삶을 인도하시고 또 이끌어 가시는 것을 온전히 의지하며 신뢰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어느 게 맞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잠언서는 우리에게 <clears throat> 우리가 깨달아야 할 성경의 지혜는 역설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노력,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섭리, 은혜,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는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이니 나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내 힘으로 개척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내가 증명해 보일 수 있는 내 믿음의 분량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있는 그곳, 또 우리에게 이 새 한날을 허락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정말로 믿음 안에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내가 처해져 있는 환경, 내가 살아야 하는 이 삶, 지금 내 마음속에 주시는 이 마음마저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임을 인정하는 것, 그렇게 생각하고 바로 그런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의 삶의 모습이다 라고 잠언서의 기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냐면요, 바로 그 안에서 의인과 악인의 이 땅에서의 삶의 모습이 달라짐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죠.
의인은 이 땅에서 살아남겠지만 악인은 이 땅에서 뿌리채 뽑힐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 말씀 뒷부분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이렇게 그래서 정의합니다. 의인은 내게 주신 소유가 많은 부분 주변의 사람들 것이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내게 주어진 소유, 물질, 시간, 건강, 상황 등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사용해줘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내게 주어진 것은 다 내 것이니 나를 위해서 쓰면 된다 라고 말합니다. 내 양심에 거리끼지만 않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악인이다라는 것이죠. 지혜의 역설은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악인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고 다시 한번 내 노력의 이유도 내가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하는 목적도 이 모든 것을 내게 맡겨주시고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에 있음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내 것을 내 것이라 하지 아니하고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것들을 통해서 내 이웃을 섬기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혜를 구하십시오. 얻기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지혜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며 다시 한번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게 주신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내 이웃을 섬기고 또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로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계획하신 일들을 믿음으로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혜로운 선택과 지혜로운 판단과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